유리함수랑 얘는 원이죠. 여러분들 선생님들한테 유리함수랑 원이 나오면 직접 연립한다고 배웠니? 예, 직접 연립하는 경우 사실 이 단원에서 거의 없죠. 근데 그래프가 만나는 점의 개수가 홀수개다라고 했어요. 어떤 점의 개수에 관해서 물어봤는데 아마 선생님들도 다 강조를 했을 거야. 유리함수, 무리함수인데 교점의 개수, 뭐 조건을 만족시키는 정수 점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고 하면 그래프는 최대한 정확하게 그리셔야 됩니다. 대충 발그림을 그리시면 안 되고 어, 격자 문양을 치시던지 어, 제가 최대한 뭐, 음, 정확하게 그려보려고 노력은 할게요. 일단. 자, 저 유리함수를 그려내려면 점근선 먼저 찾아야 되죠. 분모가 영이 된 x값 마이너스 이고 그 다음에 x 계수의 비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x점근선 x는 마이너스 이고 y점근선 y는 마이너스 일이지. 뭐, 맞니? 자, 그럼 제가 비교적 정확하게 그려달라고 했으니까 점근선을 좀 그려, 아니 격자 문양을 좀 그려보고. 아, 벌써 삐뚤어진 것 같아. 아, 불쾌하다. 자, 이게 x점근선이고 이게 y점근선이죠, 그럼. 자, 그럼 이 분수함수를 그려야 되는데 그 다음에는 선생님들마다 조금 다르지만 보통 편한 점 구하라고 하지 않습니까? 아, 점근선 기준으로 이렇게 직각삼각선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. 자, 그럼 딱 봐도 가장 편안한 점은 이 콤마 영이죠, 지금. 아, 맞죠? 그 다음에 x에 제가 영 한번 집어넣으면 일 지날 거예요. 여기 어딘가 지날 것 같고. 그럼 이 점, 이 점 지나야 되고 지금 헷갈린가? 얘네가 점근선이죠? 아, 병신. 아, 짜증나. 이거 점근선 아님. 제가 종일 워드 작업을 했더니 정신이 없네. 자, 이렇게 될 거야. 그러면 지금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일이 점근선이고 이 점, 이 점 지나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. 음, 맞습니까? 그 다음에 아래쪽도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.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데 좀 이쁘게 그려볼까요? 자, 점 하나만 더 찍어봅시다. 마이너스 삼일 때 어디 지납니까? 분자 오고, 어, 별로 안 이쁘네. 삼, 사, 오 여기 지나나? 나 그림 잘못 그린 것 같지 않아? 맞나 보다. 네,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네요. 음. 자, 그림 이렇게 그렸지. 그 다음에 저 원을 그릴 텐데 이 원은 중심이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죠. 여기입니다. 여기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.
자, 여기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지금 반지름 값에 따라 점점 커지겠지. 예, 맞아요. 근데 분수함수는 여러분들 다 배우셨을 텐데 점근선의 교점 지나고 기울기 플러스 마이너스 일인 직선에 대해 대칭이지. 딱 여기 위치하고 있지 않습니까? 중심이. 맞아? 자, 점근선의 교점 지나고 기울기 일인 직선을 제가 그려봤을 때 딱 이렇게 그려질 거야. 이 그림이 눈에 들어오는지 모르겠네. 맞죠? 자, 그럼 만약에 여기서 원이 이렇게 귀엽게 그려지면 교점이 있어 없어? 없지. 없고 조금 더 크게 그려진다라고 하면 교점이 몇 개? 이렇게 딱 접할 때 한 개. 근데 이거보다 조금 커지면 몇 개죠? 두 개입니다. 그러면 교점의 개수가 홀수개인 순간은 좀 독특한 순간일 거고 첫 번째 이 순간일 것 같아. 그죠? 첫 번째가 이 순간이고 두 번째는 어떻게 접할 때? 이쪽에 이렇게 크게 접할 때. 그럼 이렇게 그려지면 아래쪽에서 두 번, 위에서 한 번이니까 세 번 만나겠죠. 그 외에는 없겠지. 네, 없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원의 이제 반지름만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 먼저 클 때부터 구해볼까요? 이게 얼마겠니? 그림을 제가 비교적 정확하게 그렸으니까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이니까 삼 루트 이지. 예, 맞아요? 삼 루트 이 되겠고 얘는 여기 x좌표가 마이너스 사일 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마이너스 사면 마이너스 사 집어넣으시면 이렇게 되죠. 딱 여기서 접하는 거 아니야? 응. 몇 칸이란 얘기야? 그냥 한 칸이란 얘기입니다. 루트 이겠지 그럼. 어, 요 상태. 아, 칠판에 잘 눈에 들어올지 모르겠네. 그럼 각각의 r제곱의 값을 모두 구하여라 라고 했으니까 또 마지막에 얼척 없이 두 개 더하고 제곱하시면 안 되고 이때 r제곱은 이가 되겠고 이때 r제곱은 열여덟 되겠죠. 네, 둘이 더하시면 이십 나오겠네. 오 번. 됐어.